오늘도 행복한 하루. 모두가 즐겁게 노래해. 걱정을 저 멀리 던지고 모두 소리 높여 아니 말고. 예! 아라마ちゃんの tiny teeny 만두.
안 까먹었어요? 좀 오랜만에, 몇 달 만에 해먹는 만두니, 그치?
음, 요렇게 짜자. Funny 만두 作ってんの。面白い만두。
음,
엄마, もしアラマちゃんが만두ショップしてたら、My アラマちゃん만두。
음. <laughs> 이게 뭐야? 응.
いろんな形の만두作るの。
그래. Thank you, thank you. <laughs> 붙으면 안 돼. 잘 좀 떨어져 가면서 해야 돼. 됐어. 아니야. 십오 분. <laughs> 슝.
만두짱.
이거 아라마짱 만두.
만두짱.
見て、これめちゃくちゃ面白い만두だ。
美味しそうじゃん。
김치.
うん。
はい、どうぞ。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
음, 음, 맛있네. 음.
Yummy!
뭐야, 하지 마. 아, 진짜 하지 마. <laughs>
이거 봐.
걔들 너무 이쁘다.
Rainbow だよ。最初赤からだんだんグリーンになって、最後 dark green なの。
本当だね。<laughs>
이거ドアがオープンして入ってスライドした方がここ登るの。トゥクト
슝.
ゥクして出て。
<laughs> ああ、そういうことか。귀여워. 잘 만들었다.
コロッケとかにもできるよ。
わー、すごいね。
それとも、디귿, 디귿,
디귿, 디귿.
리, 으, 미음, 미음.
아, 人少ないね。
なんで
응.
어머나, 이게 뭐야?
어, 몰라.
이게 뭐야?
옷이 니어져.
이거?
어. <laughs> 피자 여상 있다. 피자 여상. <laughs>
공부して이거
공부할 거예요?
네.
이거 해 그러면. <laughs> 어.
엄마,
음.
벤토大好き。
아리가또.
아, 아름마짱 오벤토 데키타요.
엄마,
<laughs> I like the fire.
이거와 아라마짱, 엄마, 파파, 치치.
에 너무 귀엽다. 조지, 조지, 조지 코가 약간 돼지 같은데 아닌가?
네, 데코레이션 시잖아.
아니야? 데코레이션이야? 알았어. 고마워.
뭐야,
맛있다. 하나, 둘, 셋. 야, 아이고. 이셨다. 이런 거 애기들 카트. 아라마짱 진짜 많이 이런 거 좋아했었는데. 미니멜리서도. 음, 어, 너무 아라마짱 좋아할 것 같은데 사이즈가 있나? 에, すごいすごい. 응. 시로짱이다, 시로짱. 그래, 이거야. <laughs> 야, 이탈리아, 어머야. 헉, 나 이탈리아. 대박. 그치? 계속 아르나, 엄마 이렇게 허리가 왜 개미허리니? 어. <laughs> 아라마. <laughs> 음. <laughs> 와, すごい. 에. 공주가 다 모여 있어요. 어머, 웬일, 웬일. 야, 이건 진짜. 음. 아, 정말 좋다.
응.
시원하다, 밖에가.
언니 오키나와 며칠부터야?
응?
오키나와?
삼십일 일. 삼십일 일.
삼십일 일?
음. 라벤더랑 레몬. 음, 향이 없는 걸로 사야겠다. 아씨.
누루 유산균이래. <laughs> 신기하다.
カードローさんの本カード
아, はい. 네, ちょっと、ちょっとやめて。 어, 자마, 자마. 너무 한국 음식 먹고 싶어서 시켰는데 냄새가 너무 좋아. 이거는 오징어 볶음이에요. 어, 먹어보자. 어. 음! 지금 반찬 애호박 새우젓 무침 했고요. 저희 집에서 <laughs> 제일 큰 이게 이십팔 인치짜리 르크루제인데 이렇게 넉넉하게 좀 이렇게 텀이 있어야 될 것 같아서 큰 걸 아예 꺼냈어요. 음. 처음 보는 만두네. 이거 한번 사볼까요? 조조엔에서 나온 야끼니쿠 라이스 바바예요. 이거랑 그러게 와규는 비프 고로케. 음. <laughs> 노리시오 랭콘칩. お願いします。
レジ袋ご利用ですか？
あ、はい、お願いします。
かしこまりました。
시 사십오 분인데요. 백신 이 차 잘 들어가는데 떨려요. <laughs> 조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짠.
わ
<laughs> 응, 엄마 잘라줄게. 괜찮아. 음, 음.
はい、こっち押すとコンコンコンコンコンコンコンコンします。
はいはい。
これはワンちゃんで。
그 모들 모더나 주사 맞은 지 이십사 시간 돼가는 거고요. 음, 방금 전에 열이 좀 내려서 삼십칠 점 구오가 됐어요. 아까 삼십팔 점 칠. 와, 정말 어, 몸살 감기에 딱 세 배 아파요. 심지어 주사 맞은 팔은 어, 몽둥이로 맞은 것처럼 맞아본 적은 없지만 아무튼 이럴 것 같은 느낌? 정말 정말 와, 그래도 사십팔 시간 좀 고생하면 삼 일째 되는 날 벌떡 일어난다니 그 희망만 갖고 좀 참아볼까 합니다. 아, 아 진짜 일본에서 먹은 육개장 중에 최고! 와, 대박 대박. 음, 음. 시원해. 아. <laughs>
え、
주사 맞았어.
이거 봐, 이거 이렇게取れるよ。
어, 또 주사 맞은 거야.
맞아.
<laughs> 내일은 괜찮아질 거야. 일로 와. <laughs> 아이고 내 새끼. 음, 음.
부부.
<laughs> 오야스미. 응, 다 왔어 이제. 응, 또 줘. <laughs>
ピーチの味する。
네. 열 종류의 야채와 다섯 종류의 beans 사라다 랍.
음. 아, 너무 멋있다, 이런 책. 아, 날짜가 있어. 어머. 아, 너무 멋있다. 귀여워. <laughs> 돼지야, 돼지. 아, 귀엽다. 코네코짱. 아, 와. 아, 너무 예쁘다. 아. <laughs> 약간 새 소리가 들려. 음. <laughs> 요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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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귀염이.
엄마?
응?
따단. 이거는 매직 파우더입니다. 이거는 카리카리입니다.
됐어. 음. 짠. 처음 먹어보는 어, 홋쿄구 야키소바. 와, 이거는 매운 마요네즈 파이어. 이거는 액체 소스 분말가루. 아, 분말가루? 가루 소스. <laughs> 어, 맵게 생겼다. 와. 어, 어, 마요네즈가 파이어하게 맵다는 소, 소, 소리야.
마요파이어 뭐야?
아씨.
딱 이거 봐, 하리찬 벤토.
이타다키마스. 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두 장 있는 걸 진짜 처음 본 것 같아. 이게 편의점만 두 장이래.
아니야.
알아맞자.
응.
슈퍼에서 사면 한 장인가 봐.
그럼
요샤.
그래도 뭐라도 엄마.
아.
음. 아, 매워. 음, 맵다.
Five point.
음.
Tree. Which is the smallest number?
조지도 공부.
Two. Nice.
조지도 공부하세요.
Find. Awesome things. Let's find more.
치킨이야. <laughs> 치킨! 자, 이건 아라마짱 거, 이거는 엄마 거. 와, 로제 떡볶이 이렇게 당면이 들어있어. 음, 아, 맵다.
入れてみて。
음, 매워 아라마짱.
下にだと話せれない。
음, 또 네. <laughs> 볼케이노는 매울려나? 찍어서. 음, 음, 음. <laughs>
なんでアラマちゃんほっぺたプニプニしてるか知ってる？
なんで？
餅食べてるから。いいか餅。
What matters is that we're here for Andy when he.